안녕하세요, Jin Life입니다. 와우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와우와 어린이라는 말을 합쳐 와린이라고 부릅니다. 이번 영상은 와린이 분들을 위해 인던 파티 플레이에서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와우에는 인던이 존재합니다. 필드의 몬스터보다 강한 몬스터들이 있으며 보스급의 몬스터도 있습니다. 이 보스급 몬스터는 일반 몬스터에 비해 좋은 아이템을 주기 때문에 와우 플레이에 있어 빠질 수 없습니다. 만렙을 달고 나면 인던 플레이가 주 컨텐츠가 됩니다. 와우 클래식에서의 인던은 오 인용, 십 인용, 이십 인용, 사십 인용 인던이 있습니다. 십 인부터는 레이드라고 부릅니다. 만렙이 되기 전에는 오 인용 인던을 다니지만 모든 인던의 기본은 같습니다. 인던 파티 플레이에서 알아야 할 첫 번째는 어그로입니다. 와우에는 어그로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어그로란 몬스터가 때릴 상대를 정하게 되는 수치로 가장 어그로가 높은 유저를 공격하게 됩니다. 공격, 마법, 힐 등의 모든 행위가 어그로를 높이는 행동이 됩니다. 이 어그로를 가장 높게 유지하여 팀원들이 데미지를 받지 않게 하는 것이 탱커의 역할입니다. 하지만 탱커가 어그로를 높이기 위해서는 탱커가 잘해야 하는 것도 맞지만 팀원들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몬스터는 어그로가 생기기 전에 처음 본 유저를 우선 공격하기 때문에 탱커가 인던에서의 진행을 하게 됩니다. 탱커가 몬스터들을 유인해서 평타와 스킬로 어그로를 높입니다. 이때 이에서 삼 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런데 탱커가 어그로를 잡기 전에 딜러가 딜을 하게 되면 딜러가 탱커보다 딜이 세기 때문에 딜러의 어그로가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몬스터는 딜러를 공격하게 되고 딜러는 몸이 약하기 때문에 생명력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이렇게 되면 힐러는 힐에 대한 부담감이 높아지고 탱커는 빼앗긴 어그로를 되찾아오기 위해 급해지게 됩니다. 전사와 드루이드 탱커의 경우 때리거나 맞을 때 쌓이는 분노라는 자원으로 스킬을 사용하게 되는데, 어그로를 딜러가 먼저 가져가게 되면 분노가 쌓이는 속도가 느려져 어그로를 뺏어오기 더 힘들어집니다. 탱커가 어그로를 잡기 전에 딜러가 딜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힐러와 탱커에게 부담을 주게 되며 원활한 파티 플레이가 힘들어집니다.
모든 파티 플레이에 있어서 기본은 바로 어그로 관리입니다. 탱커가 가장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지만 다른 딜러와 힐러도 어그로에 대해 알고 어그로 관리를 해야 원활한 파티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어그로는 몬스터 하나하나에 따로 존재하므로 여러 몬스터를 상대할 때는 모든 몬스터의 어그로를 탱커가 잡기 전까지 주의가 필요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만약 모든 몬스터의 어그로를 탱커가 잡기 전에 딜러가 광역딜을 하면 미처 탱커가 어그로를 잡지 못한 몬스터가 딜러를 공격하게 됩니다.
체력이 부족합니다. 체력이 모자랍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해 와우에서는 징표를 사용합니다. 주로 탱커가 정하지만 상황에 따라 능숙한 파티원이 징표를 정하기도 합니다.
부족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해골 징표의 경우 점사라는 뜻으로 이 몬스터부터 딜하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다른 징표의 경우 인던 플레이를 시작하기 전에 정하고 시작됩니다. 또한 탱커와 힐러 같은 중요 파티원의 위치 파악을 위해 사용하기도 합니다. 광역딜을 할 때는 탱커가 모든 몬스터에게 어그로를 먹는 시간을 줘야 하므로 해골부터 점사하다가 천천히 광역딜을 시작하면 됩니다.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두 번째는 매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매즈라는 것은 대상을 자리에 묶어두거나 전투불능 상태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법사의 양변, 얼음 회오리, 흑마 서큐버스의 매혹, 냥꾼의 얼덧, 도적의 실명, 기절 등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매즈 스킬은 법사의 양변입니다. 몬스터를 양으로 변이시켜서 잠깐 동안 전투불능 상태로 만드는 것입니다. 강한 몬스터가 여러 마리 뭉쳐있는 인던에서는 한 마리를 매즈하고 나머지를 좀 더 쉽게 상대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수단입니다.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기절이나 추방 같은 매즈를 제외한 모든 매즈는 데미지를 받으면 풀리기 때문에 매즈가 있을 경우 광역딜을 하지 말고 점사 대상만 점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어떤 징표를 매즈로 정하면 해당 징표에게 매즈를 거시면 됩니다.
체력이 모자랍니다.
세 번째는 위치 선정입니다.
부족합니다.
몬스터들도 스킬을 사용하는 마법사 몬스터들이나 원거리 공격 몬스터들이 있습니다. 만약 몬스터가 마법을 사용해서 바닥에 불구덩이가 생기거나 눈보라가 치는 지역이 있다면 그 자리에서 피하셔야 합니다.
안 됐습니다. 체력이 모자랍니다.
오인던의 경우 데미지가 약해서 그냥 맞아도 힐러가 힐로 버티는 경우가 많지만 십 인용 인던만 돼도 딜러가 자리를 피하지 않고 맞는다면 힐러가 계속 힐을 줘야 되고 탱커에게 힐이 부족하게 돼서 탱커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체력이 부족합니다.
인던에서 탱커나 힐러의 죽음은 곧 전멸입니다.
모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딜러가 자리를 피하지 않는다면 힐러는 탱커를 우선순위로 살릴 것이고 딜러가 죽게 됩니다. 딜러가 죽으면 당장 전멸은 하지 않지만 딜이 부족해서 못 잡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다른 파티원들에게 그만큼 부담감이 높아집니다. 와우의 몬스터들은 뒤에서 공격할 경우 무기 막기를 할 수 없습니다. 또한 몬스터들에 따라 전방에 불을 뿜어내거나 무기를 휘두르는 강력한 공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접 딜러들은 몬스터의 뒤를 잡고 공격하는 것이 딜과 생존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원거리 플레이어의 경우 현재 잡고 있는 몬스터 무리에서 떨어져서 딜과 힐을 하게 되는데, 이때 옆에 다른 몬스터에게 들켜서 add 시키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add되면 동시에 두 무리의 몬스터를 상대해야 되므로 굉장히 힘든 전투가 될 것이고 전멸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인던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잡고 진행하는 경우보다는 가는 길목에 있는 몬스터만 잡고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제자리에 있는 몬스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순찰을 도는 몬스터도 있기 때문에 항상 주변을 살피고 add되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공략입니다. 지금까지 말한 세 가지가 기본이지만 이 기본을 깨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어그로 개념 없이 일정 시간 파티원을 공격하는 몬스터도 있고 후방에 꼬리치기 같은 스킬을 쓰는 몬스터도 있습니다. 어떤 장치를 타이밍 맞춰서 클릭하지 않으면 강한 데미지가 들어오거나 파티원 간의 거리를 좁히거나 벌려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레벨 인던의 경우는 이런 특별한 공략이 대부분 없지만 고레벨 인던이나 레이드의 경우 공략대로 플레이하지 못한다면 클리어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말한 네 가지가 인던 파티 플레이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며 중요한 부분입니다. 공략의 경우 오인용 인던에서는 보스전에 아는 유저가 말해줍니다. 레이드의 경우에는 공대장이 말해주거나 모집할 때 공략 숙지된 사람만 모으기도 하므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인던 파티 플레이 전에 공략을 한번 읽어보고 가신다면 본인이나 파티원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게임은 현대인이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취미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즐거운 와우 생활 되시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